한 대, 두 대,
뭘?
한 대,
존나 많이.
나도 한 대, 나도 한 대, 나도 한 대.
두 대,
뭐
나 갈게.
한 대, 두 대, 세 대,
아!
미래가 넌 집 가라.
네 대.
제가
도망갈 수 있을 것 같나?
막간다.
Still fast as fuck, boy.
위험하다 했잖아. 나 죽는 거 못 봤어?
Come get some. Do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am? I'm fast as fuck, boy!
야,
I'm fast as fuck, boy!
구성 뭔데?
속도의 한계를 보여주마.
드디어 오반.
와하!
야, 이게 뭐야? 정말 세.
Running in the darkness.
애들아, 우리 이거 안 보여?
Running in the darkness. 빠세이.
네.
빠세이.
와, 미친놈.
빠세이.
아, 씨.
아, 일로 와.
<laughs> 진짜 존나 빨라. 네이스.
내가 나도 참전한다.
네이스.
Dolphin for you. It's gonna be so easy.
월스. 뭐, 미쳤냐고. 진. 네이스. 오,
한 번 더.
네이스 느려져라. <laughs> 오니?
일로와. 일로와. 넣어줄 거던가.
나 미사일 한번 쏘고. 오, 우와.
아, 아깝다. 끝에 미사. 뭐야, 너.
느려져라. 오, 씨. <laughs> 오니? 오, 미친. 오니? <laughs> 미친. 뭐야. 걔들은 사일 쪽으로 가까이 가.
아, 나왔다.
<laughs> 가지 미사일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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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
뭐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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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오, 나이스.
어딨어, 어딨어, 나머지.
미안.
따라다라단, 따라다라단, 따라다. 따라다라단, 따라다라단, 따라다.
뺄 수 있나?
어, 미안. 아이씨.
오!
이거 노린 거냐고.
가보던가. 가면 가는.
에야루도!
오이!
진짜 세트! 바로 이거다!
오, 야, 이러면?
아, 뭐냐고.
뭐, 넌 뭐야, 넌 뭐야.
진짜 뛰었어.
아, 네! 아하!
니들이 열심히 때려봐라, 신발. 죽겠다고.
잘한다.
이건 아니다.
끼요?
아, 저도 알아서 잘하는 미쳤나.
조식에.
어이, 난 특패가 아니다. 원거리 확정 스턴이다.
오바에.
야, 아, 이거 잡아, 잡아, 잡아!
아니, 미쳤네.
영, 영, 나 죽어.
할 것 같아.
쳤으면은
아, 잠깐!
정신. 이른다며, 이 새끼야.
Darkness, where should I go?
Okay.
Should I go? 아!
나왔다, 그의 빛이 있으라.
개싸움 한판 뜨자.
야, 뭔데라고.
존나 새끼.
뭐냐?
제가 시작하자마자 시비 건다는데? 이건 좋은 기회야.
니엉이래.
바로 니언 박는데?
안 오면 우리가 간다?
좋은 생각이야.
그것도 나쁘지 않아.
가자.
가라.
가자.
가라는데? 야, 가래. 가자.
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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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빡대 개새끼들아. 아, 진짜 미안해요.
조용히 해! 다 죽어! 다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
야, 내 계획은 완벽하다.
돈이 폰에 빠짐. 하면 이대로.
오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.
되는데.
오, 오케이.
꼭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쏘셔야지.
아, 근데 아끼는.